오늘 찾은 곳은 충청남도 예산의 한적한 시골 마을.
이리 총각 나 여기 있어.
어?
여기 밤나무 밑 있어.
<laughs> 안녕하세요.
네, 밤이 이렇게 크잖아.
아, 지금 밤 따시고 계셨어요?
이렇게 크니까 안, 안 올 수가 없지.
커다란 밤을 볼 때면 십오 년 동안 힘들게 키운 보람을 느낀답니다.
아유.
밤 있잖아.
어디요?
네.
아, 알밤이다, 알밤.
이 밤을 작년에는 주스면은 까마니가 쪽밤이었거든. 이렇게 쪼그, 쪼그띠건 밤마다 다.
네.
근데 우린 그게 없어. 그래서 얼마나 좋은지 몰라.
밤을 줍던 어머니, 비장의 무게가 있답니다.
뭘까요?
오.
거기다 거기다 감춰놓고.
털려고요, 털려고.
거기다 놓으면 또 다 털어가지고 다니는 게.
이야.
이거 대물 밤 따겠는데요.
나 힘들으니까 총각이 나중에 한번 저거
네.
터는 일 도와드려야 됩니다.
아, 저거 그냥 따도 되는 거예요?
아니, 내 건데 내가 따라하는데 뭔 소리야. 아, 고기 안 걸려. 걱정하지 마라.
오케이.
응? 세게, 세게.
와, 떨어졌다.
좋아, 좋아.
어머니를 위해 힘 좀 써보는 피디 총각. 떨어지는 밤을 줍다 보면 옛 추억에 잠긴답니다.
우리 동생 주려고. 어렸을 때 밤 주스러 다니고 감 따러 다니고 늦게 일어나면은 친구들이 다 주워가고 찔끔 갖고 오면 아쉬워서 했지.
칠남매의 맏이인 어머니, 여덟 살 차이 나는 여동생이 늘 애틋합니다. 동생에게는 항상 부족한 언니 같다는데요. 자매의 이야기를 들어봅니다.
엄청 무거운데요?
그래, 벌쓴다니까.
<laughs> 벌써 넣을 거예요?
양껏 준비한 족발. 지금과는 다르게 어머니가 자랄 때는 저렴한 음식이었답니다.
아, 그래요?
고기는 비싸니까 못 해먹고.
아, 예전엔 그랬구나.
돼지족발은 싸니까. 가만히 생각하니까 손님들은 오시고 고기 사다가 삶아서 드릴 건 없고 족발 사다가 해서 드리는 게 낫겠어서 그거 시작했더니 한 번 시작은 한 번 시작했더니 이제 명절 때마다 그게 해지더라고.
음. 음.
형편이 어려웠기에 명절에만 먹을 수 있었다는데요. 그마저도 집에 오는 손님들께 대접하면 간신히 맛만 볼 수 있었습니다.
칼질 너무 잘하시는데요?
아니, 팔십 넘도록 칼질해서 그것도 묻으면 오천억에 남자들도 지금은 참 하던데 칼질.
동생이 어렸을 때를 떠올리면 가슴이 저릿해져 옵니다. 어렵게 얻은 동생에게 더 잘해주지 못한 게 걸리기 때문인데요.
와, 이거 어떤 스타일의
아쉬운 마음만큼 가득하셨어요.
우리 친정엄마가
족발이에요, 이거?
애기를 일 년에 하나 낳다 싶어서 백 일만이면 저 떨어져서.
어.
내, 내 아들이 본, 걷기만 하면 죽고 죽고 그러고서는 이제 명숙이가 태어났지.
아이고. 아, 그러셨구나.
그 내 밑으로 걔 사이에, 지금 동생하고 나 사이에 넷이나 죽었어.
아휴. 아휴, 옛날에는 그런 일이.
우리 아버지가 그러게 죽으면은 갖다 묻을 데가 없다고 하셨어.
아휴, 치.
동서남북 다 갖다 묻었어.
정말 마음에 얼마나 남으셨을까.
아버지가 갖다 묻고 오셨는데 아버지 어디다 묻으시오? 저기 아무개 할머니 산소 옆에다 갖다 묻었다 그러시더라고.
아.
그래서 내가 거길 찾아가시오. 하도 보고 싶어서.
아휴.
진짜 미치겠더라고. 그런데 엄마 마음이 어떡하시오?
그러니까.
예? 언니 마음도 그런데 엄마 마음이 어떡했느냐고.
음.
엄마 마음이. 겁나지, 죽을까 무서워서. 음, 잘 크는 게 최고지.
아휴.
옷 같은 거 구질구질하게 입고 다니는 게 보기 싫으니까 깔끔하게 빨아서 풀에서, 옛날엔 풀에서 다려야 하니까 싹싹 다림질해서 입히고 그랬지.
진짜 엄마셨네. 엄마 마음이셨네요, 진짜.
소중한 동생이었기에 엄마의 마음으로 챙겼답니다. 그래서 동생이 좋아하는 족발을 입에 몰래 넣어주기도 했었는데요.
참 맛있어 보이네요.
언니의 사랑 덕분일까요? 다행히 건강하게 자라준 동생, 소중한 마음을 담아 만들어 봅니다.
<laughs> 사이 좋다.
한 시간도 허투루 보내지 않는 어머니.
장어 신고 가요.
금세 완전 무장을 한 뒤 바깥으로 향하는데요.
어디 가시는 거예요?
김장밭. 이게 우리 김장밭이요.
김장밭?
올해 어머니의 김장을 책임질 배추와 무가 심어진 밭.
아하.
요즘 매일같이 출석 도장을 찍는답니다.
야, 이제 한, 한 달 반 지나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떨까요?
풀 안 매면 풀이라 거름 다
음, 미리미리.
김매러 오신 거구나.
빨아먹고
음.
무수배차가 안 크잖아.
아, 저 참 힘든 일인데 저거.
피디 총각도 어머니의 일손을 거들어 보는데요.
열심히 열심히.
제 전생에 소였어요, 어머니.
<laughs> 갑자기?
전생 소였어?
갑자기?
밭 잘 맨다고?
네.
<laughs>
농사 지었어요, 그럼? 엄마 아버지 뭐 하시는 분이야?
어머니, 아버지요?
응.
어머니, 아버님 그냥 직장인이신데요.
뭐야?
그럼 뭘 밭을 언제 와서 잘 맨다고?
매주 이렇게 와서 이렇게 하잖아.
아, 매주 오니까 시골 가서.
하다 보면 어느샌가 느는 게 당연합니다. 어머니도 밭일이 서툴던 시절이 있었다는데요.
스물한 살 먹어 시집 와서 스물두 살부터 판매기 시장에서. 아, 친정에서는 판매하는 것도 몰랐는데 시집 오니까 판매라고 돼. 내가 이렇게 어렵게 이러면은 와서 그대로 줬지, 명숙이가.
음.
동생께서.
그러던 피디 총각, 너무 집중한 탓일까요?
아, 안 됩니다.
어?
아이고,
어이구, 또
이게 지금,
뭐 혼났다 이제.
잡는 게
지금, 지금
홀로 가서 무슨
어디까지?
어.
말래?
<laughs> <laughs> 어?
자꾸 올라가면 무슨 말 뭐.
김매러 와가지고 망치면 어떡해.
어머니 죄송해요. 나 올라간 줄 몰랐어.
아! 아유, 아까워.
아 어떡해 이거.
아이고.
뒷걸음질에서 이렇게 남해로 앞으로 매야지.
어떡할 거야.
혼나야지, 혼나야지.
어떻게 출연료 많이
<laughs>
많이 들어야겠다.
내놔야 무섭갑되지.
<laughs>
실수를 만회하기 위해 더 열심히 도와주는 피디총각. 덕분에 빨리 마쳤습니다.
어 근데 진짜 잘하네요.
들어가 이제 그만. 네. 아이고 이거 매서 한가치네. 날 뜨거울 때 매서 풀 잘 죽겠네 아주. 이 뒷걸음질에다 파지 저, 밟아서 아주 모가지 으실어졌네.
계속 말씀하신다, 이제 저거.
두 번째로 만들 음식은 동생이 좋아하는 간장게장입니다.
아이고, 간장게장.
그런데 주머니에서 무언가를 꺼내는 어머니.
어, 뭐죠?
이거에서 늘 하는 건데
엥?
<laughs> 레시피.
물 일 리터에다가 지금 양파 반 개, 대파
<laughs>
오.
어. 요거 잘 적으셨는데 누가 적어 주셨을까?
별거 다 넣으라겠네.
<laughs>
누가 해 주셨어요?
이거 누가 하는 거예요?
우리 며느리가 가르쳐준 게.
어.
가서 물려두고 설탕 갖고 여기.
예. 물엿이랑 설탕이랑.
어. 자 어머니 손맛으로 어떻게 완성될지.
아휴.
자, 지금 챙기신 건?
그게 뭐예요?
물엿, 조, 조청.
물엿.
아, 물엿 대신 조청 넣으시는구나.
어허.
아까 뭐 놓친 거 있지 않아요?
여도 내가 뭐까지 넣었지?
설탕, 설탕!
맞아, 설탕.
설탕! <laughs>
<laughs>
아 잠깐만요.
설탕. 비슷한 거, 비슷한 거.
서, 설탕.
달달한 거.
그렇지.
아.
나 엿 들어가면 설탕 안 넣어도 되는데.
정답입니다.
응?
<laughs> 그럴게요. 한, 하나만 달면 되는 거 아니에요?
둘 다 단데, 그쵸?
설탕이 어디가 있을 텐데. 아니 설탕을 내가 한두 병도 아니고 그거 다 쓰지는 않았을 텐데.
그나저나 설탕은 어디로 갔나?
아이고 설탕 안 넣어.
<laughs> 아유, 그럼요.
엿 들어가면 됐지.
현명하십니다. <laughs>
여든이 넘는 나이라 자주 깜빡하고 몸도 예전 같진 않답니다. 그래도 고생했던 옛날에 비하면 동생 한 명에게 음식을 만들어주는 것쯤은 어렵지 않다는데요.
아 간장 달이시는군요.
우리 고잘머니, 중잘머니, 중잘아버지, 할머니, 할아버지, 엄마, 아버지, 우리 해서 오 대가 같이 살았어요.
와. 와.
그런 솥 걸어놓고 밥했지.
대단한 집안이셨네요.
이런 솥 걸어놓고 또 요거만한 손 있어, 조그만 손. 그런 것도 한쪽에다 이렇게 부뚜막 하나가 솥 세 개는 걸어야지.
와, 그랬겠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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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개.
오 대가 같이 살았으니까.
국 끓이는 손 있고 밥하는 손 있고 있었으니까.
이야,
어.
옛날에 가스가 있어, 곤노가 있어, 뭐가 있어. 불 떼서 다 하니까 다 솥 걸어놓고 불 떼야지.
고생 많이 하셨네요.
다 땔감 찾고 하셨을 텐데.
워낙 식구가 많아 삼시세끼 밥상을 차리다 보면 하루가 금세 흘렀답니다.
진짜 하루 종일 밥하는 게 일이었겠다.
스물한 살 시집을 가게 됐을 때 남겨진 동생이 걱정이었는데요.
내가 없으면 명숙이가 다 일을 다 해야 하잖아요. 그렇게 내가 마음이 안 좋았지. 친정에 다니러 가면은 명숙이가 혼자 왔다 갔다 바쁘게 혼자 애쓰더라고.
음.
친정이 일 년에 한 번 갈등 말등 가면은 저들 왔다 갔다 애쓰고 이러는데도 난 도와주지도 못하고 그냥 오는데 내 마음이 좋겠어요.
그러셨겠네요.
동생을 위해 친정에 갈 때 간장게장을 만들어 갔는데요. 집안일 때문에 동생은 맛을 보지도 못했답니다.
아휴.
동생이 고생한 게 괜히 당신 탓인 것만 같아 미안했습니다. 그 마음을 담아 푸짐하게 만들어 봅니다.
피디 양반 이것 좀 한번 잡숴보냐.
아, 저요?
응.
네, 알겠습니다.
<laughs>
잘
음.
맛있지?
먹거든요.
방금 방금 만들어서 맛있지.
짜진 않지?
음!
<laughs> 대답도 안 해.
음, 진짜 맛있다.
<laughs>
잘 됐네요?
잘 됐지?
음.
이제 냉장고에 갖다 넣어야겠네.
음.
뚜껑 덮어서 이제.
아, 설탕을 빼도 잘 되는군요. 어머니 손맛.
올여름 어머니가 직접 수확해서 햇볕에 잘 말려둔 고추입니다.
오. 꼭지 따서 빠워야 김장하지.
김장 때까지 시간이 있지만 미리 하려는 이유가 있다는데요.
우리 경주 동생 좀 조금 줘보려고. 뭐 줘볼 게 있어야지. 이런 농촌에서 이런 거 아니면.
아니 근데 어머니 왜요? 뭘 보시는 거예요?
<laughs> 뭔가 이제 마음에 안 드셨어.
참 피디손은 희한하네. 고추, 고추 꼭지 나면서도 고추 물들으니.
아, 저거 지난번에 <laughs> 지난번에 한
아,
왜 손이 빨가?
거잖아.
손톱.
손톱에 물 들었죠.
저희 촬영 갔을 때 어머니가 봉숭아 물들여줬어요.
안 빠졌구나.
첫눈까지 있으면은 첫사랑이 이루어진대요.
<laughs>
아, 이제 석 달만
아.
손톱이 안 지나면 다 지려서 잘라나가지.
있으면. <laughs>
그러니까. <laughs>
계속 길러봐요.
마지막 음식을 준비하는 어머니.
저기 찜해서 보내야지. 동생한테 귀 비싸고 귀한 거니까 먹어보라고.
맛있게 먹어줄 동생을 생각하며 전날 시장을 찾았답니다.
이번에는 며느님이 만드는 방법 그거 안 보고 하세요?
안 보고 해도 시큰 내가 해 이런 거. 며느리가 김치 담은 것도 나한테 뱉다는데 뭐. 얘 김치 맛있더라. 그러게. 다 어머니가 옛날에 다 해주던 거요. 어머니 하는 대로 해시오.
어머니만의 방식대로 조기찜을 만드는데요. 간이 세지 않게 만들어야 한답니다.
음. 이유가 있을까요?
걔 남편이 칠 년 전에 뇌경색으로 쓰러졌었대요.
음.
그래서 지금도 이렇게 몸이 약하고 시원찮아요.
음.
좀 괜찮아진 줄 알았더니 사 년 전에 갑상선으로 또 수술을 받았대요. 신랑이 아프니까 칠십이 넘어서도 지금까지 일을 하다 보니까 몸이 많이 망가졌어요.
동생분 건강도.
지금 어디가 아프신데요?
허리가 아프대요. 내가 걔 남편 수술 받았을 때도 그렇고 걔 수술 받았다 소리 듣고서도 한 번도 찾아가지 못해서 미안하지요. 언니 노릇을 못하자니요.
결혼하면서 편해지길 바랐는데 욕심이었을까요? 힘든 일이 닥칠 때마다 도움이 되어주지 못해 안타깝습니다. 고생한 만큼 이제는 동생의 삶이 평온했으면 하는데 약해진 동생을 보면 훌쩍 흘러간 세월이 원망스럽습니다. 동생을 위해 만들어 봅니다.
피디 양반 가실 동안 차나 밀리지 말았으면 좋겠어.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 동생한테 잘 갖다 줘요?
네, 알겠습니다.
잘 가요. 고생했어요.
네, 어머니 건강하세요.
언니의 사랑을 안고 동생에게 향하는데요. 이 세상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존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동생 김명숙 씨입니다.
아, 언니 주특기.
<laughs> 주특기라고 하시네요.
정성이 담긴 언니의 음식에 감정이 벅차오릅니다.
엄마같이 동생들 거두느라고 수고 많이 하셨는데 자기 몸이나 생각하지.
언니의 족발 한 입에 어린 시절이 떠오르는데요.
옛날에는 일 년 열두 달에 누구 고기 사 먹을 수가 있나? 그러면은 언니가 족발 사서 해주면은 우리가 잘 먹던 걸 기억이 나서 이렇게 언니가 생각이 나서 또 족발을 했는가 봐.
아랫사람들 이렇게 챙, 챙겨드리고 그래야 되는데 그러지 않고 이 거꾸로 돼가지고 받기만 하니까 그렇구먼.
이제 언니의 진심을 들어봅니다.
어? 언니. 아이고, 언니요. 반갑네. 명수가 언니요 잘 지냈지? 테레비 나온다.
너 태어나서 겁나게 내가 마음이 기뻤어. 너 하나여서 겁나게 귀엽고, 샘을 가든지 이웃이 심부름을 가든지 하면 네가 꼭 쫓아다녔지. 의지할 데 없으니까 나만 의지하고 쫓아다녀서 그, 그거 생각난다. 지금 생각하면 내가 살갑게 묻은 것 같아. 내가 쌀쌀맞아서 마음에 걸리고 항상. 이제 너도 칠십이 넘었으니까 항상 차 갖고 다닐 때도 조심하고 건강 조심하고. 우리 한번 언제 만나자 동기간들끼리. 명수가 많이 많이 사랑한다.
언니 나도 사랑해요. <laughs> 아. 나는 언니 생각할 적마다 늘 마음이 찐하고 그래요. 내가 언니를 기억하는 것 중에 가장 가슴 아픈 기억은 열다섯 식구, 열네 식구 되는 그 대가족을 언니 수발하느라 얼마나 힘들었어요. 어렸을 때는 언니의 도움을 받았지만 이제 저희들은 이제 언니가 이제 노쇠하니까 이제 저희들이 언니를 챙겨드릴 차례니까 언니 오래오래 건강하세요. 언니 사랑해요.